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SH공사가 최근 서울 장기전세주택 모집 공고문을 발표했습니다. 해당 파일은 현재 SH 홈페이지 공고 및 공지, 주택임대 카테고리에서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장기전세주택은 최대 20년 동안 거주할 수 있으며 보증금이랑 월세 구조가 아닌 100% 전세주택입니다. 집주인이 공공기관이라 보증금을 떼일 염려가 없으며 시중은행에서 전세자금 대출도 더 쉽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퇴거한다고 말하면 다음 세입자 구할 필요 없이 바로 보증금 돌려받고 이사할 수 있습니다. 이번 공급주택은 공가세대 7개 단지 22가구입니다. 성동구 하왕십리동에 위치한 왕십리 주상복합단지는 전용면적 94가구를 전세보증금 3억 8,400만 원에 공급합니다. 서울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리엠파크 1단지는 전용면적 114가구를 보증금 5억 8,800만 원에 공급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고덕초등학교와 고덕천 등이 있으며 지하철 5호선 상일동역이랑 강일역이 도보로 12분 거리입니다. 청약 접수 일정은 1월 10일부터 시작하며 서류심사 대상자는 1월 19일에 발표합니다. 청약 신청 자격은 현재 서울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주택면적별로 소득이랑 자산, 부동산 기준 등 충족해야 합니다. 소득은 4인 가구 기준 1,064만 원 이하 적용하며 부동산은 2억 1,550만 원, 자동차 3,496만 원입니다. 다음으로 당첨자 선정 방법입니다. 당첨자는 주택청약종합저축 또는 청약예금에 24개월 이상 가입한 분이 1순위로, 같은 순위에서는 배점표 점수로 당첨자 선정합니다. 배점표는 서울시 거주기간이랑 무주택기간, 공급 신청자 나이 등에 따라 1점부터 5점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 SH공사에서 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